부활주일 삼 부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승리의 어린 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이 절에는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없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도 요한은 복음 때문에 그가 밧모 섬으로 유배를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평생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 요한은 밧모 섬으로 유배를 갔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에 하늘문이 열렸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비밀의 계시를 알려주셨고 진리들을 깨닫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 밧모섬에서 계시를 받아 기록한 성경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어느 날 이 요한이 기도할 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는 두루마리가 있었는데 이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쓰여져 있었다라고 오늘 말씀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서를 말합니다. 안팎으로 쓰여졌다는 것은 구원 계획이 하나하나 낱낱이 기록이 되었고 이 두루마리가 펴질 때에 하나님의 구원 운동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두루마리를 오른손에 들고 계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른손에 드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이 구원 운동을 이루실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안팎으로 쓰여진 두루마리가 일곱 인으로 봉하여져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구원 계획서이고 하나님의 구원 운동이 어떻게 이루어질지를 기록한 책입니다. 우리는 본래 아담의 죄로 인해서 죄를 전가받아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아담이, 첫사람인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따먹음으로 인해서 결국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고, 인류의 조상인 아담으로 인해서 그로부터 태어나는 모든 후손들, 이 세상의 모든 인류가 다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를 좋아하고 죄만 짓다가 그 죄의 결과로 사망에 거하고 사망 이후에는 영원한 지옥 불못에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둘째 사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저주받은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말씀을 하나하나 다 순종해 주시고 죄 없는 몸으로 말씀 순종한 의를 만들어 주셨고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복종하심으로 참된 의를 완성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으시고 만들어 놓으신 참의로 말미암아 우리 구원을 완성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죄와 사망, 마귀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고, 누구든지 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 죄를 사함받고 우리 영이 거듭나서 천국을 유업으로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예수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 믿어야지만 죄 사함을 받고 우리 영이 거듭나서 중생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기본 구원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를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면서 가르쳐 주시고 길러주시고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 바로 건설 구원입니다.
이 두루마리에는 기본 구원과 건설 구원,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이루실 구원 운동들이 안팎으로 쓰여져 있었지만 이것이 일곱 인으로 완전하게 봉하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힘 있는 천사가 말하기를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라고 말합니다. 즉 이 세상에는 이 두루마리를 펴고 인을 뗄 자가 합당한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운동은 비밀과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많은 시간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외우고 읽었지만 그들은 그 안에서 구원 운동을 발견하지 못했고 그 비밀을 깨닫지 못해서 예수를 믿기는커녕 예수를 잡아 죽이는 그러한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 구원 운동은 하나님이 열어주셔야지만 우리에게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열어주셨기 때문에 구원 운동이 시작되었고 그 구원 운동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받은 줄로 믿고서 구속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에서 사 절에는 합당한 자가 없어 요한이 크게 울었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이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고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라고 물을 때에 요한이 다급한 마음으로 여기저기를 둘러보았습니다. 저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들려진 저 두루마리 책은 구원운동이 기록되어 있고 저것에 인봉이 떼어지고 저 두루마리가 펴져야지만 구원운동이 일어나서 택한 백성들이 구원을 받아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저 두루마리를 펼 자가 누군가, 누가 저 두루마리를 펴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겠는가 하고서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여기저기 돌아보아도 도저히 그 두루마리를 펼 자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엉엉 울었습니다. 저 두루마리가 펴지지 않으면 구원운동이 시작될 수 없고, 구원운동이 시작되지 않으면 결국 자신을 비롯한 모든 택한 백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이 너무 안타깝고 애통해서 요한은 크게 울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요한은 구원 문제를 가장 안타까워하고 구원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여기는 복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도 밧모섬으로 유배를 간 상태고 그가 거기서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데 자기의 안위는 상관이 없었고 오직 이 두루마리를 펴볼 자가 누가 있겠느냐? 하나님의 구원운동을 이룰 자가 누가 있겠느냐? 이것이 펴지지 않으면 구원운동이 이루어질 수 없다 하면서 요한은 구원 문제를 애통해하면서 안타까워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에게 비밀들을 보여주셨고 진리를 깨닫게 하셔서 그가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붙들고 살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도 구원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여기고 그 어떤 문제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면서 구원 문제를 놓고 안타까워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 때로는 우리가 세상 문제를 더 중요하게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영은 잘 자라지 못하고 있는데 세상적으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명예를 가질까? 어떻게 하면 기업이 잘 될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가 잘 될까? 세상 문제는 치중하면서도 구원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런 감각이 없이 기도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구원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구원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여기면서 내 영이 살고 내 영이 자라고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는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산영이 되어서 가족을 위해, 친척을 위해, 또 우리 구역을 위해, 우리 주일학교를 위해, 내가 속한 기관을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구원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고 구원 문제로 안타까워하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 속한 구역이나 우리 기관 부서가 살아나며 생명의 역사로 충만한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과 같이 구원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안타까이 여기면서 내가 돈이 많아도 소용없다. 우리 자녀가 잘 돼도 소용없다. 세상적으로 많이 가져도 소용없다. 우리 영이 자라지 못하고 우리 구원을 이루지 못하면 모든 것이 헛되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구하면서 구원 문제를 안타까워하면서 이 우리 영이 잘 되도록 힘쓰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에서 육 절에는 승리하신 어린 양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 먼저 오 절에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인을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요한이 너무 안타까워 크게 울면서 한탄을 할 때에 이십사 장로 중 한 장로가 이 요한에게 와서 말하기를 울지 마라. 다윗의 지파의 사자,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셨느니라. 이기시고 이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이 일곱 인을 떼시고 두루마리를 펴 보셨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구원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실 때에 요한이 크게 위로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저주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고 죽어서도 둘째 사망인 유황불못, 지옥불못에 떨어져서 영원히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비천하고 더럽고 저주받은 자들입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죄를 이기셨고 사망을 이기셨고 마귀의 권세를 이겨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이루어 줄 수 없는 구원을 우리 주님이 이루어 주셨습니다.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일곱 인을 떼시고 이 두루마리를 펴시면서 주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 운동이 시작되었고, 누구든지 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 죄를 사함받고 우리 영이 중생하여 천국을 유업으로 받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으면 그 어떤 죄라도 예수의 피로 다 씻어 맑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 마귀에게 졌습니다. 처음부터 졌고 그 마귀의 종으로 살아야 되지만 주님이 이미 이겨 주셨고 우리에게 부활 승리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노라. 두루마리를 취하셨고 일곱 인을 떼셨느니라 하신 말씀처럼 주님이 승리하신 것을 우리 감사하면서 부활의 주님을 찬송하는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요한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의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주님이 하셨구나. 아무도 이룰 수 없고 아무도 펼 자가 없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 많은 고통을 당하시면서 이 모든 것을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셨구나 하고 그가 기쁨으로 눈을 떠 볼 때에 육 절 말씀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았고 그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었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그 주님을 볼 때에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일곱 뿔은 뿔은 권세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일곱 뿔은 완전한 권세를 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완전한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고 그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를 기르시고 인도하시면서 우리를 주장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완전한 권세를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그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 때 예수 안에서 완전한 주님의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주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일곱 눈은 이 일곱 눈은 성령으로서 완전한 성령을 말합니다. 이 육 절 마지막에 보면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즉 하나님의 완전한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께서 주님과 함께 하셨고 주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하늘로 승천하실 때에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믿는 자의 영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 믿었기 때문에 우리 다 성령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재하셨고 성령이 내주하시면서 우리를 감화 감동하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줄을 오늘 우리는 믿어야 되겠습니다. 성도가 성령을 따라가면 성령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영적 지혜를 가지게 되고 구원을 이루어 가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이미 성령 받았음을 믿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충만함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부활하신 주님을 많이 깨닫고 우리를 위해 이기고 승리하신 어린 양 되시는 예수를 깊이 깨달으면서 믿음으로 부활의 주님을 찬송하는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요한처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원 문제를 안타까워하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요한처럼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부활의 권능으로 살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 부활하신 날입니다. 죄와 사망, 마귀의 권세 이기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기르고 계시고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시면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많이 깨닫고 부활의 기쁨과 영광으로 충만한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